요거는 제 촉인데요. 이제 시동줄, 예. 요거 시동 걸다 보면 많이 끊어지죠. 어차피 엔진은 계양 엔진이고 관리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동 로프 줄 이제 당기다가 뭐 끊어졌을 경우 교환하는 방법이랑 릴결합체를 한번 뜯어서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제 상황이랑 똑같이 하기 위해서 가위로 자르겠습니다. 당기다가 <laughs> 자, 당기다가 턱 끊어졌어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일단 뜯어야겠죠. 자, 뜯겠습니다. 야, 자, 뜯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는데 보통 이걸 다 뜯을 필요가 없어요. 바로 끝만 갈라 그러면 요, 요 볼트는 풀어줘야 돼요. 네, 요 볼트는 풀어주는데, 근데 다른 거 뭐 대형 엔진이랑 미쯔비시 엔진은 요 시동로프 줄 끼는 게 요 끝에 있어요. 그래서 뭐 중간에 건 뜯을 필요가 없는데 이거는 뜯어줘야 돼요. 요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끊어졌다 하면 뭐 너무 겁내지 마시고 한번 보자. 끝을 찾아가지고 빼내시면 좋습니다. 어딨나 보자. 음, 다 빠졌네. 그냥 뺄게요. 그냥 빼면 이렇게 돼 있는데, 아, 많이 더럽다. 청소도 좀 하고 끈입니다. 끈 빼버릴게요. 자, 이제 끈을 준비를 해야 되죠. 자, 한쪽은 이렇게 묶어갖고 매듭을 지어놓고 반대쪽은 지저분하니까 한번 자르고, 예, 불로 지져서 뾰족하게 뾰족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면 이게 이제 탭이 감겨 있습니다. 탭이 감겨 있고, 자, 일단 좀 청소 좀 할게요.
요게 <clears throat> 보면 한쪽은 요게 요, 요 고리를 걸 수 있게 돼 있고요. 한쪽은 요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돼 있어 고리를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태엽이랑 태엽판을 올리고 요 태엽이, 여기 보시면 태엽이 있습니다. 태엽 끝, 끝을 고리에 걸어 주시면 돼요. 그래. 지금 요쪽에 요래 요래 지금 걸렸죠? 이쪽이니까 탭이 감기, 감기잖아요. 아, 요렇게 올려주시고, 요 뺏는 김에 뭐 청소 좀 잘해 주시고, 뭐 기름도 좀 뭐, 뭐 오일 같은 거 이런 거 좀 뿌려주시면 좋아요. 자, 그렇게 하면, 자, 되게 원리 간단해요. 요게 플라스틱 요 판이 있는데 홈이 네 개 있죠. 하나, 둘, 세 개, 네 개. 홈 네 개가, 홈 네 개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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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로 갑니다. 그래갖고 대충 맞춰가지고 꼽으시면 돼요. 자, 홈 여기 요 두 개 맞출게요. 이래가지고 그대로 꼽으시면 됩니다. 자, 꼽았죠? 꼽았습니다. 자, 이래갖고 탭이 감기죠. 그래. 감기는데, 자, 여기가 시동 로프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은 시동 로프를 구멍이 이쪽에 있어요. 이쪽으로 살살 밀어 넣습니다. 살살 밀어 넣으면 요 나오죠. 여기 나오면 요 눈으로 잡아서 빼서 여기로 당깁니다. 자, 쭉 나오죠. 네, 쭉 나오고 나면 되게 간단해요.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라 가지고, 자, 이쪽에도 뭐 더블유 좀 뿌리고, 자, 요 판이 있습니다. 요거 고리 톡톡 튀어나오는 거거든요. 고리 튀어나오는 게, 네, 요렇게 간다. 요렇게 갑니다. 네, 요렇게 탁 튀어나오고 걸리고, 그리고 스프링이 청소, 스프링도 청소 좀 하고, 자, 여기 요 턱이 있어요. 위에 턱. 그러니까 이게 스프링이 위로 올라왔는 게 이렇게 밑으로 굽는 게 틀려요. 요렇게, 요렇게 걸립니다. 요렇게, 이렇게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네. 자, 요렇게 걸려요. 그리고 판, 위에 커버 놓고 와셔 놓고 십 밀리미터 너트 조아줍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식이 세게 조을 필요가 없어요. 살살, 살살만 좀 돼요. 어차피 이게 잘 안 풀리는 그걸로 돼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요러면 일 차적으로 완성. 자, 그러면 이제 탭을 감아야 되죠. 탭을 감을 때는 다시 요거 뺍니다. 이만큼. 자, 빼면 요 플라스틱 둥근 판에 여기 홈이 있어요. 홈에 돌려가지고 딱 꼽, 꼽습니다. 이렇게. 네. 홈을 이렇게 꼽았죠. 그래서 감으시면 되면 열어가지고 잡아가지고 음. 감으시면 돼요. 계속 어느 정도 땡, 땡땡해질 때까지. 너무 많이 감으면 안 돼요. 너무 많이 감아버리면 또 터지는 수가 생기니까. 자, 적당히 힘 받는다 싶으면, 자, 요만큼 감았다. 여기서 다시 요 끈을 반대로 당기고, 여기서 반드시 발, 발로 밟고, 예, 로프 손잡이를 장착을 해줘야 돼. 확 놓아버리면 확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해가지고 매듭을 지어서, 음, 됐죠. 자, 놓으면 들어갑니다. 네. 자, 요런 데도 더블유 좀 치고 기름 쳐주고 뻑뻑하니까. 자, 됐습니다. 자, 당길 때 탁 튀나오죠. 들어가고, 당기면 나오고 들어가고, 당기면 나오고 들어가고. 네. 요렇게 갈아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장착.